최근 전 세계 에너지 시장에서 K원전의 존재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유럽과 중동, 아프리카에 이어 이번에는 동남아시아 말레이시아가 새로운 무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바로 보시죠. 말레이시아 에너지전환 수자원부가 최근 신규 원전 도입을 위한 타당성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에너지전환 수자원부 산하 마이파워 코퍼레이션이 국제원자력기구의 지침을 기반으로 준비 작업을 주도하는데요. 국제원자력기구가 권고하는 마일스톤 접근법을 적용해 제도적 기반과 안전관리, 인적자원 개발까지 단계별로 점검할 계획이죠. 사실 말레이시아는 이천팔 년 원전 사업을 추진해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 기를 건설하려 했지만요. 이천십팔 년 마하티르 모하마드 총리가 안전성을 이유로 전면 중단시킨 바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목표 달성과 석탄 의존도 축소를 위해 다시 원전을 검토하게 된 건데요. 이런 가운데 말레이시아의 다툭 세리 파딜라 유소프 부총리 겸 에너지전환 수자원부 장관이 이번 주 한국을 방문해 두산에너빌리티 창원 본사와 한국수력 원자력 새울 원전을 찾습니다. 유소프 부총리는 한국형 원전 에이피알 천사백을 적용한 새울 일, 이 호기, 그리고 내년 준공 예정인 삼, 사 호기를 시찰하고 두산의 원자로와 증기 발생기 제작 기술과 차세대 소형 모듈 원자로 부품 제작 현장을 직접 확인할 예정이죠. 또 이번 방한은 부산에서 열리는 에이펙 에너지 장관회의 참석 일정과도 맞물려 있어 한국과의 협력 논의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말레이시아 진출은 한국에도 좋은 기회입니다. 한수원과 한국전력공사는 웨스팅하우스와 지적재산권 분쟁에 합의하며 북미와 유럽연합, 영국, 일본, 우크라이나 등 주요 시장을 넘겼죠. 아시아와 중동, 남미, 아프리카 등에 집중하기로 하며 신시장 발굴에 힘쓰고 있습니다. 글로벌 무대에서 주목받는 K원전, 이번엔 말레이시아가 새로운 기회의 땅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